기상이변이 왜 일어날까요?
그야 우연이죠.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땡!
<laughs> 농담이고요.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 아닌가요?
딩동댕! 정확히 말하면 극단적인 기후변화는 산업화에 따른 온실가스 증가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요. 사람들이 석탄이나 석유를 마구 사용하고 여기에서 발생하는 가스가 하늘에 차곡차곡 쌓이면서 지구를 온실로 만들고 있는 것이죠. 기상청에 따르면 한반도 평균 기온이 지난 100년간 약 1.8도씨 상승했고 기후온난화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아직 우리와는 먼 이야기 아닌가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세계은행은 과거 누적된 탄소량과 앞으로 배출될 탄소량으로 인해 향후 20년간 1.5도씨 온도 상승과 기후변화는 불가피하다고 발표했어요.
겨우 1.5도씨 오르는 걸 가지고.
세계은행은 Turn Down the Heat 보고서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가 없다면 평균 온도가 앞으로 약 40년 뒤 2도씨, 약 70년 뒤에는 4도씨 높아질 것으로 예측했는데 어떤 사태가 발생할지 볼까요? 지구 평균 온도가 2도씨 이상 상승할 경우 2030년부터 전 세계 70% 이상 지역의 수확량이 감소하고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 침수 지역이 증가할 거예요. 그리고 폭염으로 인한 사망률이 증가하고 세계 경제의 총 손실액이 최대 1조 4천억 달러나 된다고요. 4도씨에 달하는 기온 상승이 일어날 경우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에 99% 이상 기후 현상이 나타나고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지역은 1년 중 60에서 80일 동안 산불 위험 상태를 경험하게 될 거라고요.
아, 이제야 좀 실감이 나네요. 이 도시의 영향이 그렇게 심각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지구가 열병을 앓게 된 것은 누구의 책임일까요?
바로 지구상에 있는 사람 모두의 책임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가 발표한 5차 평가보고서에 따르면 기후변화가 인류의 활동 때문에 일어난 게 확실하다고 밝히고 있어요.
IPCC 평가보고서에 의하면 온도 상승을 2도씨 이내로 억제하는 건 가능하지만 노력이 늦어질수록 비용은 많아지고 실패할 확률도 높아진대요.
따라서 온도 상승 2도씨 이내 목표 달성을 위해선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해요.
우리는 기후변화에 얼마나 심각성을 느끼며 대응하고 있을까요?
세계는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으로 각 국가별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공동의 의무를 부담하는 신기후변화 체제를 출범하고 있어요. 신기후변화 체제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2020년까지 선진국과 개도국을 포함하여 세계 모든 국가가 온실가스 의무 감축에 들어가도록 하는 체제인데요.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세계 각국의 약속으로 잘 알려진 교토의정서 후속 조치예요.
교토의정서 후속 조치라고요? 그럼 신기후변화 체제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죠?
가장 큰 차이는 온실가스 감축 참여 국가 범위라고 할 수 있어요. 교토의정서는 산업화에 따른 온실가스 증가에 역사적 책임이 있는 선진국이 대상이지만 신기후변화 체제는 세계 모든 국가가 대상이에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신기후변화 체제에서는 감축에 동참해야 하고요.
신기후 변화 체제 마련을 위해 국제사회는 어떤 대응을 해야 하나요?
산업 경쟁력을 우선 고려하고 단기적인 경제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신기술 개발로 대응해야 할 거예요. 즉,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 신기술 개발을 통한 감축을 추진해야 해요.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확대해야 할 거고요. 우리나라도 2020년까지 배출 전망치 대비 30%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해 2015년 1월 1일부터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를 시행해요.
온실가스 배출을 거래한다고요?
네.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도는 정부가 온실가스 배출 허용 총량을 정하고 기업은 할당받은 배출 허용량 안에서 생산활동을 통해 남거나 부족한 배출량을 다른 기업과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세대와 미래 세대를 위해 지구 환경의 급격한 변화를 막고 아름다운 지구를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는 기후변화의 주범 온실가스, 이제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되겠군요.
네. 그래서 신기후 변화 체제에 따른 우리 생활의 변화를 종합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의 존재가 더욱 중요해지는 것이죠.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는 2010년 6월 15일 온실가스 인벤토리와 감축 목표 설정 이행 분야에 글로벌 온실가스 감축 싱크탱크를 구현하기 위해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에 근거하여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온실가스 종합정보센터는 국가 부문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설정, 국가 온실가스 종합관리체계 운영, 온실가스 목표관리제 및 배출권 거래제 지원, 국제협력 확대 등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어요. 센터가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세계 수준의 온실가스 총괄 관리기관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답니다.
지구 평균 기온을 2도씨 이내로 억제하기 위해 우리의 노력이 한데 모여 온실가스를 줄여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